자, 마지막 문제 사십육 번으로 만들겠습니다. 사십오 번 문제를 사십육 번으로 정답을 이렇게 <coughs> 음. 자, 해볼게요. 일부터 입력받은 정수 사이에 존재하는 소수들의 개수를 출력해 달래요. 자, 근데 얘는 잠깐만, 이거 정답을 좀 한번 봅시다. 일부터 천까지 소수 개수를 한번 봅시다. 백육십팔 개네요. 백육십팔이 나와야 돼요. 그죠? 일부터 확인할 수 있는 걸 한번 넣어볼게요. 천 사이 소수 개수 백육십팔. <coughs> 저장을 하고 풀어볼게요. 사십육 번으로 풀겠습니다. 자, 음. 근데 자, 봐봐요. 소수냐 아니냐, 일부터 천까지 예를 들어 천이 들어왔다 하면 일 소수인지 아닌지, 이 소수인지 아닌지 이런 식으로 판별을 해야겠죠? 그러면 뭐가 필요해요? 아까 만들어놨던 소수인지 아닌지 판단하는 함수가 필요하겠죠? 이거를 전 좀 갖다 쓸게요. 여러분, 이게 함수가 좋은 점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지금 <clears throat> 제가 함수를 그대로 갖다 썼죠? 근데 얘가 들여쓰기가 규칙이 좀, 얘를 그대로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게요. 자, 저는 이런 걸 만들게요. 정답이 되는 <clears throat> 음, 저는 카운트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게요. 얘는 영이에요. 영. 맨 처음에 딱 봐도 뭘 할 건지 보이죠? 카운트라는 애를 이용해서 이 소수의 개수를 세볼 거예요. 자, 몇부터 몇까지죠? 이거를 일단 천까지로 한번 만들어 봅시다. 천까지로 만들어 보고 반복문을 이용해서 한번 해볼게요. 일부터 천까지. 근데 이게 잠깐만, 소수를 일을 소수로 넣었나? 한번 봅시다. 잠깐만 봅시다. 일을 소수로 넣는지 안 넣는지를 모르겠네. 일보다 큰 자연수 중으로 나오니까 일은 안 넣었네요. 일은 안 넣을게요. 이부터 넣을게요. 이부터. 자, 이부터 반복을 해볼게요. If is prime number.
얘가 i 이부터 천까지 다 검사를 해보면 되겠죠? 이제 이부터 천까지 몇 개가 있냐, 있느냐를 체크해보려면. 그러면 자, 와봐요. 여러분 이거 잘 보세요. 이 i가 이예요. 이 소수인가요? 소수죠? 그럼 얘가 뭐가 반환돼요? true가 반환되겠죠? 저희가 그렇게 아까 만들었잖아요. 그럼 삼이에요, i가. 그럼 뭐가 반환돼요? true겠죠? 사예요. 그러면 그러면 true일 때만 뭘 해주면 돼요? 카운트에다가 하나씩 더해주면 되겠죠? 이해되시나요? 그리고 이걸 반복해주면 되겠죠? 얘 일단 답 제대로 나오나 한번 볼까요? 카운트 저희 한번 찍어볼까요? 천 아래 숫자 몇 나오나? 소수 개수? 백육십팔 개 딱 나오죠? 자, 그럼 얘를 이제 함수로 만들어 볼게요. 자, def <clears throat> 잠깐만, 여기 밑에다 만들게요. def 이름을 뭘로 해볼까요? count prime number 이런 식으로 해볼까요? number 이렇게 하겠습니다. 얘를 이제 어디다 넣어요? 이 안에다가 넣으면 되겠죠? 카운트, 아, 여기다가 넣으면 안 돼. 이렇게, 이렇게 하죠. 그러고 이 안에다가 이 로직을 옮기면 되겠죠. 이렇게 하는데 이제 천이 아니라 뭐예요? 넘버까지 몇 개 있나 체크하고 얘는 리턴 뭐 하면 돼요? 카운트겠죠? 이해되시나요? 이거 조금 다시 설명할게요, 이따. 그리고 count prime number에 이제 숫자 넣어주면 되겠죠. 천. 그러면 실제로 딱 찍었을 때 백육십팔이 똑같이 나오죠. 이런 식으로 함수를 제가 이용해서, 함수를 이용 안 하면 어떻게 되냐면 제가 만들어 봤는데, 만들어 놓은 예제가 있는데 자, 봐봐요. 이게 함수 이용 안 한 버전입니다. 그럼 잘 보세요. 이 함수 이용 안 하면 뭐가 뭔지가 되게 헷갈리죠. 가독성이 되게 떨어지죠. 뭐 어디서 뭘 구했는지 이런 것들을 지금 구분하기 좋나요? 어때요? 되게 복잡하죠. 근데 저희 함수를 봤을 이용했을 때 딱 어때요? 가독성이? 이 count prime number라는 함수는 천 이 숫자 아래에 몇 개의 소수가 있는지를 지금 보여주는 함수죠. 근데 이 함수는 이제 어떻게 돌아가는지 딱 나와 있고 isPrimeNumber라는 거는 이제 그 숫자가 소수냐 아니냐 체크하는 함수죠. 이렇게 뭔가 돌아가는 걸 깔끔하게 볼 수 있다. 함수를 이용하면 실제로 이거에 비해서 훨씬 더 알아보기 쉽죠. 물론 지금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훨씬 더 상대적으로 쉽다는 건 알 수 있을 겁니다. 여기까지 찍어볼게요.